먼저 설명을 해드려.
예를 들어서 이 소문 입구에 이제 내가 제 소독을 하고 싶다. 그러면 이제 충분하게 가열을 시킨다, 시키면은 여기서 그, 그 연기가 또 이제 물이 떨어지질 않습니다. 이 상태에서 그래서 이제 소문 여기 있는데 이제 한 이, 삼 센티미터, 저희는 방법이 그래요. 이, 삼 센티미터에서 하나, 두 번 정도 이, 요, 요, 요 상태로 이대로 멈춰서 그냥 집어 넣으시면 돼요. 예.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약간 미세하게 나올 때, 나올 때 옮겨서 이렇게 하면 이, 여기 앞에 있는 벌을 다 저, 저 바로 들어가거든요. 들어갔을 때 또 여기서 하나, 둘 해서 요거 싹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. 소독 방법을. 그럼 이쪽에서 바람이 분다. 그 바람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소독을 하시면 좋고, 여기는 바람을 등지고 오면은 이 연기가 이렇게 막 되잖아요. 이게 바람을 따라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미세하면 이게 도망가요. <coughs> 도망가면 여기서 하나, 둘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
바람이 졸부네.
예, 예. 바람 상황 봐서 그렇게 해서 그 소독을 해주시면은 벌 안 죽이고 깔끔하게 소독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하나, 둘. 이제 모르신 분들은 이게 처음에 할 때 이걸 갖다가 수문 이 안에 입구에다가 저, 저런 거, 저 우리 이제 요거는 이제 별도로 지금 저희가 또 개조해서 또 만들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아까 소독기. 예. 이런 상태에서 모르신 분들은 이제 안에다가 이걸 집어넣고, 집어넣고 이렇게 하거든요. 집어넣으면은 이 벌이 다면 죽고. 근데 초보자들은 잘못해서 가열을, 충분한 가열을 안 시키고 하면은 액체로 나가요. 액체로 나가면 여왕도 죽일 수 있고 다 죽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이 연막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연막기가 됐든 간에 충분하게 아 이거 테스트도 해보고 요 상태가 내가 최고 좋구나 연막하는 그런 부분은 배우셔야 돼요. 이거 품었을 때 이렇게 양, 양 자체를. 아, 이때 이게 딱 하면 돼요. 이제 가열이 안 되면은 액체로 나가요. 이게 그런 부분을 충분히 아셔야 돼요. 안 떨어지잖아요. 네. 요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한여름에는 한 삼 분이면 가열이 다 돼요. 근데 이제 겨울에는 한 오 분 정도 시간이 걸리고, 근데 날, 이 날씨에 따라 다 틀려요. 이제 그 부분은 충분하게 소독하시는 분이 그 이게 익혀야 돼요. 내가 이렇게 하다 보면 다 익혀져요. 네, 해보면은 아, 이, 아 이건 정상이죠.
이렇게 나오면 정상이래.
물이 안 떨어지잖아요. 정상이에요.
그럼 벌통에 그렇게 한 번만 뽑으면 되는 거예요?
근데 이것은 물이, 예, 물이 징징 떨어지는데 떨어진 상태에서 집어 넣어버리면은 벌은 어떻게 되겠어요? 삶아지지. 예, 그것만 주시해, 주의하셔야 돼요.
요거 저, 한 사장님, 요거 저 카펫에다가 바닥에다 한번 쏴보세요.
예.
아니, 바닥 대고, 바닥 대고.
가열이 저 충분하게 가열이 되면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. 네.
예, 지금은 이제 완전 연소돼서.
예. 예, 연소된 상태에서는 이게, 이게 연소가 안 되고 연소가 부족한 상태에서면은 당연히 액체가 떨어지고, 그렇지, 그렇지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, 이 기화기 방식은 예를 들어서 이걸 제, 계속 품었을 때, 계속 품었을 때 이걸 따라올 기계는 없어요. 저희 자신합니다. 그래서 저희 보시면은 계속 제가 품어볼게요. 나갈 때까지. 이 양이 얘 이렇게 하시게 하면 이 표면적이 엄청 넓어요. 이 표면적 자체가 넓기 때문에 계속 품었을 때 연기가 계속 나간다는 거예요.
그러면 이 통에다 쓸 때 하나 둘 정도만 쉬- 쉬면 주면 돼요?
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지금 같은 때는 <laughs> 칠, 팔월 달에는 엄청 덥잖아요. 기후가 더우니까 벌도 이 안에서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. 또 더우니까 날개짓 하면서. 그러니까 이제 그 칠, 팔월 달에는 아침 일찍 아니면은 오후 이제 그 해 떨어진 다음에 연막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
지금은 안 뜨겁구나.
예. 김은 절대 안 뜨겁습니다. 이렇게 나가는 거는. 근데 이게 기아가 안 돼서 나가는 거는 손 뜨겁습니다.
아, 물이 물기가 있으니까
예, 안 뜨거워요. 어이구, 이 호일 잘못하면 호일 당하면 안 되니까. 요 자체에서는, 요 자체에서는 안 뜨거워요. 기아가 되기 때문에.
물이 떨어지면은 뜨겁다 이거죠.
아, 그렇죠. 뜨겁죠. 당연히 뜨겁죠. 그래서 이게 사용 방법을, 이걸 뭐 기계를 사용하면서 내가 진짜 궁금하다 하면은 무조건 물어보셔야 돼. 개발한 회사라든가 뭐 그 회사에 전화해서 물어가지고 확실하게 안 다음에 터득한 다음에 소독을 하셔야지. 그냥 뭐 남들 하니까 나도 하겠다 해서 막 해가지고 우리 벌 죽였네, 뭐 왕이 나왔네, 뭐 이런 어떤 부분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충분하게 공부를 하시고 하시면은 예.
저기 한, 한 삼 초 걸려요? 이 초 걸려요?